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갈렙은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다른 사람들이 흔들릴 때도 흔들리지 않고 세월이 흘러서도 흔들리지 않고 환경과 여건이 바뀌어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끝까지 충성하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고 복되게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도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변함없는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도 삶 속에 어렵고 힘든 일 많이 만납니다. 그때마다 세상 보고 흔들리지, 환경 보고 흔들리지 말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이겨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은 인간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하는 것임을 기억하고 변함없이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일에 헌신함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